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재건축 밑그림을 담은 지구단위 계획이 확정됐다는 소식을 지난주에 전해드렸습니다. 이 재건축을 추진하는 주민들은 오랜 시간 기다려온 만큼 이번 지구단위 계획 확정을 반기는 분위기인데요.
네, 특히 목동 6단지의 경우 신속통합기획 대상단지로 선정돼 기대감이 더 큰 모습입니다. 손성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6단지입니다. 아파트 곳곳에 신속통합기획 확정을 자축하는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6단지는 목동 14개 단지 중 유일하게 안전진단을 통과한 곳으로 지난해부터 신속통합기획 재건축을 추진해왔습니다.
재건축 추진위원회에서는 신통기획 요청이 작년 10월 말에 주민들이 제안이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랜 기간 검토 끝에 이제 결정된 거예요.
신속통합기획은 민간이 주도하는 재개발 재건축 초기 단계부터 공공이 참여해 정비 계획안을 짜는 것으로 재건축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 서울시가 도입한 정책입니다. 재건축을 원하는 주민들은 목동 지구단위계획과 신속통합기획 대상지 선정이 동시에 이뤄지면서 재건축을 가로막았던 걸림돌이 모두 제거됐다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나머지 13개 단지 재건축 추진 주민들 역시 지구단위계획 통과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재건축 사업에 한 발 더 가까워졌다며 이제 안전진단이 관건이 됐다고 말합니다.
조만간에 이제 결정고시가 나면은 안전진단 통과하자마자 이제 바로 신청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엄청난 사실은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거의 제 생각은 뭐 그냥 대충 6개월에서 뭐 1년까지도 땡길 수 있는 거죠. 안전진단 통과하고 지구단위 계획이 돼야지 신청할 수가 있거든요. 정비계획 수립.
다만 단지별 상황이 달라서 재건축 사업이 언제 본궤도에 오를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목동 아파트 재건축 사업이 진행되면 현재 2만 6천여 가구인 목동 신시가지 14개 아파트 단지는 최고 35층 5만여 가구의 신도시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손성혜입니다.
네, 목동 일대 신시가지 아파트 14개 단지의 재건축 사업에 물꼬가 트이면서 재건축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사업이 순조롭게 이어질 수 있을지 전문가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네, 코리아 경제연구소의 이재경 대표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서울시의 목동 택지사업 계획안 수정안이 가결됐는데요. 먼저 의미를 어떻게 부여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정부로서는 목동 재건축 큰 그림을 그렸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재건축을 하면 재산을 증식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지 동네 발전시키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 목동 아파트를 보면은 1에서 3단지까지는 주거 2종을 주거 3종으로 종상향을 하고 또한 35층 규모로 용적률은 지금 120에서 한 130인데 그 300%까지 올리고 또한 현재 2,600가구, 26,000가구 정도 되는데 53,000가구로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재건축을 통해서 미니 신도시를 만들 계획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제가 목동에 있는 목동 아파트와 목동 주상복합을 제가 한번 비교 평가를 해봤어요. 그런데 둘 다 비슷하게 한 4천 후반대에서 평당 한 5천만 원대가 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재건축을 각종 부담금 내고 또한 기회비용 내고 꼭 하는 게 득인지 아니면 리모델링 쪽으로 생각을 하는 게 득인지 좀 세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연말에 발표될 예정인 정부의 안전진단 규제 완화의 폭은 어느 정도로 예상하시는지 궁금한데요. 목동 지역에 좀 수혜를 입을 수 있을지, 목동 아파트 주민들은 소급 적용을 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네, 윤 정부 들어와서 벌써 부동산 대책을 4번을 발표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를 유심히 보면은 알맹이는 없고 포장지만 번듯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안전진단에서 가장 큰 게 구조안전진단인데 현재 목동 아파트 6단지 같은 경우는 안전진단을 통과를 했고 11단지, 9단지 같은 경우는 적성검사에서 탈락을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안전진단에 있어서 지금 구조안전진단을 50에서 지금 한 30으로 낮춘다라는 그러한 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전진단이 그게 이제 완화가 되면 단지별로 본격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입장으로 해석이 돼요. 또한 이게 이제 잘 되면은 일기 신도시나 어떻게 여의도까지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죠.
네, 목동뿐 아니라 최근에 강남, 여의도 등 대표 노후 아파트 단지들 재건축 사업 본 궤도에 올랐는데요. 서울 전역의 정비 사업이 바로 탄력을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사람보다 더 똑똑한 게 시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늘 소비자들은 돈을 들고 가성비를 따지면서 소비를 하지요. 우리 자산시장을 보면은 주식시장은 늘 선반영해서 1년 전부터 조정을 받았고 부동산 시장은 1년 늦게 지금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돈이 돼야 개발도 하거든요. 근데 자산시장을 측정해 보면 PER이 있는데 소득 수준에 대해서 중간소득을 비교해 보면 적정이 지금 12배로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면 17배, 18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중위소득자가 돈을 한 푼도 안 쓰고 17년, 18년을 모아야만이 집 하나를 살 수가 있어요. 지금 솔직히 집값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금 규제와 또한 금리가 낮춰지지 않으면 시장이 작동하기 힘들기 때문에 개발도 쉽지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부동산 관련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코리아 경제연구소 이재경 대표였습니다. 지난 12일 저녁 갑자기 내린 비로 은평구 녹번동에서 13가구가 침수 피해를 봤습니다. 주택 침수 피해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주민 19명이 일시 대피했습니다. 이 중 18명은 집으로 돌아갔고 1명은 안심주택에 머물고 있는데요. 은평구 관계자는 갑자기 내린 큰 비로 하수가 역류해 일부 주택에서 침수 피해가 발생했으며 피해 지역 일대 하수관로 성능 보수 공사가 진행 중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12일 오후 6시부터 6시간 동안 은평구에는 32mm의 비가 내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태원 참사 희생자 추모를 위한 공식 분향소가 아쉬움 속에 지난 12일을 끝으로 모두 철거된 가운데 합동 분향소는 설치 초기부터 명칭을 두고 말들이 많았습니다.
서울시는 행안부의 지침이라며 분향소 명칭을 사고 사망자라고 표기로 했었는데 애도 기간 마지막 날인 지난 5일 참사 희생자로 슬쩍 명칭을 바꿨습니다. 일부 시민들의 지적에도 꿈쩍 않던 서울시, 부랴부랴 이 분향소 명칭을 바꾼 건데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태원 참사가 발생하고 이틀이 지난 지난달 31일 행정안전부가 각 자치단체에 보낸 공문입니다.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 지역 합동 분향소 설치 협조를 구한 이 공문에는 분향소 명칭을 이태원 사고 사망자 합동 분향소로 표기했습니다.
제단 중앙에 이태원 사고 사망자라고 쓰고 주변을 국화꽃으로 장식하라는 구체적인 언급도 있었습니다.
명칭을 이태원 사고라고 통일하고 희생자는 사망자로 바꾸고 피해자는 부상자라고 표기하라는 지침을 따릅니다. 그렇죠?
예, 그 공문만 내려온 게 아니고 중대본 회의에서도 그렇게 논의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예.
서울시가 행안부의 지침을 따라야 할 의무가 없었지만 분향소 명칭을 사고 사망자라고 표기한 겁니다. 그런데 애도 기간 마지막 날인 지난 5일 갑자기 분향소 명칭을 참사 희생자로 바꿨습니다. 분향소 명칭에 대한 시민들의 지적이 계속됐지만 꿈쩍 않던 서울시가 명칭을 바꾼 것은 바로 희생자 유족의 강력한 항의 때문이었습니다.
11월 5일이 돼서 갑자기 이태원 참사 희생자 합동 분향소로 서울시청 앞에 있는 분향소 명칭이 바뀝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그 전날 그 유족 한 분이 오셔가지고 저 대통령 화환하고 시장님 화환을 좀 이렇게 넘어뜨리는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뭐 사고라는 건 좀 이상하고.
시끄럽던 여론에도 나몰라라 했던 서울시는 결국 유족의 강력한 항의를 달래기 위해 갑자기 태도를 바꿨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유족의 울분을 몸소 보여주시니, 조화 몇 개가 날아가고 이름표가 쓰러지고 가는 모습을 보이니 그렇게 행동으로 보여줘야 바뀝니까? 이게 지금 말이 되는 행정입니까?
서울시는 분향소 명칭을 뒤늦게 사망자에서 희생자로 변경한 것에 대해 공식 사과했습니다. 참사 현장에도 여야 할 것 없이 모두 사망자 대신 희생자의 명복을 빈다는 플래카드를 내걸었습니다. 이태원 참사 희생자를 추모하는 공식 분향소는 지난 12일 녹사평 합동 분향소를 끝으로 모두 철거됐습니다. 이제 희생자들을 추모할 수 있는 곳은 이태원역 1번 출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사망자가 아닌 희생자로 불리길 바라는 시민들의 마음은 애도 기간이 끝나 지금도 이곳을 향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서울시가 여의도에 국제 여객터미널인 서울항을 조성합니다. 시는 오는 2026년까지 서울항을 조성해 한강과 서해, 동북아를 연결하는 서해 뱃길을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1단계로 내년부터 한강과 경인 아라뱃길 유람선을 정기 운항하고 2단계로는 기본계획 수립과 타당성 조사를 거쳐 서울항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서울항이 조성되면 여수와 제주도 등 국내선 항로를 먼저 운항하고 해양 관광 수요가 늘어나면 출입국 관리 기능을 도입해 국제항으로 기능을 확장한다는 계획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